세월을 헛되이 보내지 마라. 청춘은 다시 오지 않는다. 먼저 당신의 가치를 발견하라. 이것만큼 소중한 것도 없다. 자신의 가치를 발견하지 못한 사람은 스스로를 함부로 대한다. 귀로 듣지 말고 마음으로 들어라. 우리의 삶에는 끝이 있지만 배움에는 끝이 없다. 유한한 목숨으로서 어찌 무한한 욕심을 따르려 하는가. 마음보다 더 잔인한 무기는 없다. 합쳐놓은 것은 곧 떨어질 것이고 성취한 것은 곧 퇴락할 것이다. 정직함은 그 단단한 모서리가 무뎌질 것이고 존경받으면 곧 비난도 받을 것이다. 무언가를 하면 놓치는 것이 꼭 있을 것이다. 좁은 연못의 개구리에게 바다를 이야기할 수 없고 여름 한철 사는 벌레에게 얼음을 말할 수 없다. 어둠은 그때를 만난 것이요 이름은 자연의 순리에 따른 것이다. 세상에 오면 편안히 그때에 머물고 떠나면 또 그런 순리에 몸을 맡긴다면 슬픔과 기쁨이 비집고 들어올 틈이 없다. 지도자가 될 수 있는 사람은 역경에서도 불만을 품지 않고 영달을 해도 기뻐하지 않고 실패해도 좌절하지 않고 성공을 해도 자만하지 않는다. 천지는 비록 크지만 그 변화는 균등하다. 만물은 비록 그 종류가 많지만 그 다스려짐은 하나이다. 탐욕스러운 자는 재산이 쌓이지 않으면 근심하며 교만한 사람은 권세가 늘어나지 않으면 슬퍼한다. 마음의 죽음보다 더 큰 슬픔은 없고 사람은 죽어도 그 다음이다. 잘 짓는다고 좋은 개가 아닌 것처럼 말을 잘한다고 현명한 사람은 아니다. 무릇도는 꽉 차는 것을 바라지 않으니 꽉 차면 막히고 막힌 채 그치지 않으면 어긋나며 어긋나면 여러 가지 해악이 생긴다. 마음속에 자연의 도가 노닐 곳이 없으면 육정이 서로를 어지럽힌다. 큰 숲과 산은 사람에게 좋으니 역시 정신이라는 것은 막힘을 감당하지 못하기 때문이다. 사람은 이익을 중시하고 염사는 명예를 중시하며 현인은 뜻을 품으며 성인은 정령을 중시한다.
뱁새가 숲속에 둥지를 튼다 한들 나뭇가지 하나면 족하고 두더지가 강물을 마신다 한들 그 작은 배를 채우는데 불과하다. 하늘이 정해준 때에 안주하고 운명에 따르면 슬픔이나 기쁨에 일희일비하지 않는다. 나무는 다 타고 없어도 그 불씨는 끊어지지 않는다. 형태는 소멸해 없어져도 정신은 살아남아서 없어지지 않는다. 나에게 선하게 하는 사람에게 나 또한 선하게 하고 나에게 악하게 하는 사람에게도 나는 선하게 할 것이다. 내가 먼저 남에게 악하게 아니하였으면 남도 나에게 악하게 하는 일이 없을 것이다. 나의 삶은 단지 어떤 것에 지시에 따라서 움직이고 있는지도 모른다. 이 세상의 모든 행동은 대자연의 힘에 지배를 받고 있기 때문이다. 망량이 그림자에게 물었다. 아무리 생각해도 이상한 일이다. 지금 당신이 걸으면 나도 따라서 걷고, 당신이 앉으면 나도 앉고, 당신이 서면 나도 서게 된다. 도대체 내게는 자주의 지조는 없는 것일까? 이 물음에 대해 그림자가 답했다. 나도 그와 똑같다. 무엇에 지배되고 있는 것 같다. 그림자를 만드는 실체가 있어. 그 실체의 행지자기에 따라서 나도 또한 행지처하게 한다고 답했다. 남의 의견에 대해서는 단지 동조할 뿐 자기의 주장은 하지 않는다. 너무 재주가 많은 자는 수고가 많고 너무 영리한 자는 쓸데없는 걱정으로 고생이 많다. 너무 지나치게 명찰하면 오히려 색채의 감각이 흐트러져 색의 구별을 그르치는 수가 있다. 너무 흰 것은 더러운 것처럼 보이고 위대한 덕을 지닌 사람은 좀 모자라는 것처럼 보인다. 노장의 지독지세란 군자와 소인의 구별도 없고 지자와 무지자의 차별도 없고 보는 것도 없고 듣는 것도 없고 바라는 것도 없고 아는 것도 없는 세상을 말한다. 도를 알기는 쉬우나 그 안 것을 입으로 내지 않는 것은 어려운 일이다. 사람이란 자기가 아는 것을 곧 입으로 내기가 쉽다. 도를 알기는 쉬워도 말하기는 어렵다. 알고서 말하지 않는 것은 자연의 경지에 들어간 까닭이요. 안다고 하여 말하는 것은 인위적이기 때문이다. 도를 체득한 사람은 시비의 대립을 넘어선 절대적 입장을 환원하면 자연 그대로인 도를 오직 따를 따름이다. 오직 따를 뿐 그 까닭조차 의식 안 하는 것. 이것이 도의 경지인 것이다. 사람이 배우지 않으면 재주 없이 하늘에 오르려는 것과 같고, 배워서 멀리 알면 좋은 구름을 헤치고 푸른 하늘을 보는 것과 같으며 높은 산에 올라 사망 바다를 바라보는 것과 같다. 시작할 때에는 단순했던 일이 마칠 때는 반드시 큰 일이 되고 만다. 일이 잘 이루어지려면 오랜 시일이 걸리고 일이 한번 잘못되면 쉽사리 고칠 수 없다. 세속인은 모두 자기와 같은 생각을 하는 사람들을 좋아하고 자기와 다른 생각을 하는 사람을 싫어한다.